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제 올려놨던 일부 정보에 대해서 뭐 댓글을 읽어보았는데 잠깐 뭐 약간의 문제가 좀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 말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시간을 쪼개서 만들다 보니까 또 여기에 인터넷 업로드 부분에 대한 약간의 시간적인 부분이 좀 많이 걸리다 보니까 어, 재정정을 해서 업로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오류가 있다라고 하면 댓글로 친절하게 이런 이런 내용으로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라고 좋게 좀 남겨주셨으면 정말 감사할게요. 저는 에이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모든 대부분 유튜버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거나 오류가 있으면 댓글로 친절하게 그런 정보 공유를 해주는 그런 캠페인 부분에 대한 역할로 참여해 주시면 정말 정말 깊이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도 그만큼에 대한 질적 부분에 대한 정보를 계속 시간 날 때마다 분석을 하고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 그 부분을 조금 더 높게 봐주시고, 어, 서로 쌍생하면 더 좋잖아요. 그렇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서론이 길었네요. 다시 한번, 어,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민은행이 스위프트와 금융망 정보서비스 합작회사를 설립을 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씨비디씨를 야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볼까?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개 지급결제 유관기관의 자본에 출자를 해서 금융망 정보서비스사 안정적인 스위프트 이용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을 발표를 했다. 언제? 이십삼 일에. 그래서 육백여 개 금융, 중국 내 기관이 스위프트를 이용을 하게 될 것이다. 근데 스위프트 엄청 많이 까였죠. 뭐 엑스알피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근데 스위프트는 뭐 바보냐, 그리고 막대한 자금력이 없냐, 그런 거 아니죠. 엑스알피보다 더 막대한 자금력과 그리고 시중은행들에 대한 보이지 않는 그런 얽혀져 있는 그런 관계도, 지분관계도, 그리고 그 지분이 나왔던 부분은 거의 다 은행, 지, 은행이 그 스위프트에 대한 관계 지분도가 높기 때문에 서로 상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마다 해석하는 부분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직접 그냥 제 내용을 들어보시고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이게 어떠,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딱 표현하기가 좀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미래를 어, 예측할 수는 없죠. 아무튼 스위프트는 그만큼 작은 자본력과 파트너십과 그만큼에 대한 또 오랜 어, 같이 일을 해왔던 은행사들이 막대하게 예, 좀 얽혀져 있는 관계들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최근에 스위프트가 연구 개발했던 부분에 대한 실적도 상당히 많이 과거 대비보다 어, 기술 개발에 대한 그런 성능 측면도 상당히 높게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자, 다시 <clears throat> 본론의 내용으로 또 보게 되면요. 설립 목적, 안정성, 전문 데이터 정확성과 중소형 은행들의 네트워크 연결이 불안전해서 결제 업무 처리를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점을 고려를 해서 했다라고 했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네, cbdc 때문에 그렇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을 보게 되면 로컬에서 집중력을 구축을 해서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구축을 하겠다. 그래서 안정적이고 더 안전한 연결을 제공을 하게 되고, 아울러 금융거래 전문의 데이터베이스화를 복원함으로써 국경 간의 금융거래와 정보의 투명성을 높이며 사후 감독과 분석에 활용하는 등 관리 감독에 강화하면서 금융 리스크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 법인의 오십오 퍼센트 지분을 출자를 해서 인민은행 총괄센터가 삼십사 퍼센트를 갖게 되는 형태로 될 것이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어, 좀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도 일월에 설립 등록을 마치며 등록 자본금은 천만 유로 정도로 되어져 있다. 법정 대표는 황메이룬 씨가 이거를 담당을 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청스캉 님이 사무총장으로 있을 거라고 되어져 있고, 기타 네 명이 이사로 어, 진으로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평가로는 안정적인 스위프트 이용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홍콩 일부 언론에서는 미국과의 금융정쟁에 대비한 방어적인 전략으로 스위프트 협력이 강화된 것으로 분석을 나오기도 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인 거죠. 디지털 위안화 씨비디씨에 대한 향후 계획에 대한 발판의 준비로 이걸 했다. 그리고 스위, 어떻게 보면 이 디지털 위안화 부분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스위프트를 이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측면, 이 연구원이 내놨던 보고서 부분을 보면 역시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는 <laughs> 점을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미국의 스위프트에 대한 절대적 영향력, 미국과의 금융 분쟁에 대비하거나 디지털 위안화에 관련된 것을 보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되어져 있지만 몰라요. 예, 모릅니다. 왜냐? 미래는 저도 모르니까요. 근데 지금의 이것은 뭐 어떻게 미국과에 대한 협상을 잘 이끌어내면 이거 이거 나름대로 또 가겠죠.
그래서 이거는 미래지향적으로 좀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아무튼 중국의 결제 부분에 대한 혁신과 발전 부분이 보여주는 대목이 있었고, 그 대목을 조금 우리는 어, 놓치지 말고 좀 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스위프트를 통해 거래되는 자금의 통화별 비중은 이십일 년도 이월 미달러가 삼십팔 퍼센트, 유로가 삼십칠 퍼센트, 위안화가 이 점 이 퍼센트라고 되어져 있으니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어요. 기축통화 부분에 있어서 너무 퍼센티지가 낮으니 유로화가 왜 똥줄이 타고 일본의 엔화가 왜 똥줄이 타는지, 미국은 가만히 있어도 나 천천히 할 거예요 하는 이유가 저번에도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넘버원 자리를 당장, 어, 제끼겠다라고 하면 미국에 대한 눈치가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쓰-, 어, 넘버 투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전략적 차원으로 이런 스위프트와에 대한 관계를 좀 만들어낸다라고 저의 최종 생각은 그렇게 좀, 어, 갖고 있으며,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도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애플 뮤직 임원이 레저 엔에프티 부서 헤드에 합류했다라는 소식과, 그리고 국세청 크라켄 고객정보 확보를 위해서 법원 청원서를 제출했다. 유예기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 개월도 이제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한 주요 국가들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속도를 많이 내고 있고, 거래소 기반에 있어서, 어, 본인의 실명에 대해서 노출을 안 하고 싶은 분들은 개인 지갑 쪽으로 대거 이동이 될 것이다 라는 측면이 있겠고, 최근에 거래소 기반에 있어서 개인 지갑 쪽으로 많이 이동됐던 거는 여러 가지에 대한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측면은 아무래도 내 어떻게 보면 내 실명에 대한 노출을 꺼려하는 측면이 있다 보니 개인 지갑으로 좀 도망쳐 나갔다라는 측면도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세-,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는 다른 관점으로는 오히려 좀 더 비트코인에 생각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장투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고, 뭐 또 여러 가지 부수기재에 따른 이유도 있겠죠. 근데 가장 지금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의 흐름의 패턴으로 보게 되면 이 이유도 상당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퓨처 핀테크가 구백만 달러 중국 채굴업체가 인수를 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 그래서 지금 보유량이 그렇게 뭐 증가되는 추이는 보여, 보여주지 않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 최근에 프리미엄 추이를 보게 되면 재밌는 게, 어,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쪽인데, 이제 조만간에 코인베이스가 상장을 하게 되면 사분의 일을 갖고 있는 코인베이스 입장에서 어, 라이트코인이 좀 더 수혜를 볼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언급도 그전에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차하고 또 놓치실 것 같아서 그 이야기도 잠깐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추가적으로 coin 어떤 걸 밀어줄 것인지 좀 유심하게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서클, 폴로닉스도 고객 신원 확인 요청을 허가를 했다. 근데 음, 여러분들 분명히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야, 그러면 거기서 먼저 신원 부분에 있어서 다 막아두면은 개인 지갑으로 도망가게 되면 앞으로 개인 지갑 쪽도 야, 케이와이씨 하라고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지만 이거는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예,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거를 감춰줘서 어, 감춰줌으로써에 대한 여러 가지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동네들이 몇 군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과거에 뭐 돈 세탁 전문 국가나 전문 동네들이 이 해당 먹거리 부분을 다 뺏길까봐 기존에 보이지 않는 지갑을 연구를 많이 하고, 뭐 어떻게 보면 익명성 토큰 부분, 스테이블 토큰도 어떻게 보면 준비를 하고 그랬던 이유가 다 그런 겁니다. 이미 이천, 어, 이천이십 년 거의 상반기 때 거의 다 완료가 다, 어, 되었기 때문에 해당에 있는 지갑 쪽으로 그쪽으로 이동하면 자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자체적으로 다 해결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몇 군 다 그렇다는 거 아니고 탈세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동네들이 일부 몇 군데는 완성을 해놨다라는 것이죠. 그 점에 초점을 맞출 필요성이 있겠고, 그래서 다 따라가는 형태에 있겠지만 반사 이익을 갖고 그리고 그쪽에서, 어, 금융 수익을 계속 내고 있는 그런 동네들이 이것을 또 뺏기기에는 그 동네가 망해버리기 때문에 그걸 놓치지 않고 위해서 그런 서비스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고 있는 실정이다. 그래서 그거를 다 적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은 있다. 그래서 세상이 뭐 블록체인이 되면 뭐 투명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계속 공부를 해보다 보면 여전히 계속, 어, 보이지 않는, 어, 그런 어둠의 세계는 꾸준히 계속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블록체인의 순기능도 있지만 역기능도 있어요. 예, 그 점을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야기와 이더리움 사십만 개 구매 부분에 있어서 주기영님이 또 올려주셨던 내용인데요. 보게 되면 코인베이스 이더리움 사십만 개 유출이 일어났다. 그래서 매도 저항이 낮아져서 상승한 걸로 보여진다. 그래서 최근에 구 퍼센트 이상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구글 클라우드가 인정한 퍼블릭 블록체인은 뭐냐? 뭐 간단하게 보게 되면 이오스 이야기를 했어요. 최근에 이오스 엄청 잘 나가고 있습니다. 느리게 가는 거북이 쪽에 관심을 좀 많이 두라고 이야기를 했죠. 왜냐면 최근에 너무 잡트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좀 많이 안 올라왔던 것쯤이 나중에 마지막 한 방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보자 라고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이천십칠 년도 불량, 불장 대비 coin 순위를 보게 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에이다, 라이트코인, 스텔라, 엔에스티, 리플, 캐시 부분이 있습니다. 마침내 이천십칠 년 불장 최고가를 넘어선 알트코인이 되었다. 등장한 알트코인도 연일 최고가를 갈아치우고 있는데 앞으로 알트코인의 행보가 기대가 된다라는 이야기와 국내 스캔코인에 대한 특징이라고 해서 닉네임 암호화폐 시대 레벨이 사십육이나 되네요. 엄청나게 고인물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인데 여기서도 좀 뭐 배울 만한 점이 좀 있어갖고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뭐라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현재 최대 상승장도 아직도 기다리라고 하면서 해외 아이씨오를 하지 않는다. 그런 코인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과거에 제가 그런 콘텐츠를 만든 것도 있습니다. 김치코인 타지 말아라 라는 콘텐츠가 지금의 최근의 댓글로서는 매우 비아냥거리고 있는데요. 야, 네 생각이 틀리지 않느냐. 그거 무려 육 개월 이상 뒤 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육 개월이나 지난 콘텐츠를 보시면서 야, 지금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만약에 지금 대세장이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그 코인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불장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본질의 펀더멘탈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그 코인은 대세장이 끝나면 제가 뭐 굳이 언급을 안 한다라고 해도 적절한 수익을 내고 내려와야지, 그걸 계속 너무 말도 안 되게 계속 들고 계시다 보면은 박살이 날 수가 있어요. 어? 그 점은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 시점에는 이더가 제일 많이 올라갔습니다. 중, 어떻게 보면은 어, 조금 에이다와 이더나 조금 더 플랫폼 코인들이 생각보다 더 많이 갔고 multi-chain 쪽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조금 더 무게감 있고 가치가 조금 있었던 코인들이 더 많이 가졌습니다. 근데 그때 와서 그렇게 평가하는 거는 좀 제 생각에서는 좀 아니지 않, 않나. 육 개월 동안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언급을 드렸고 그 뒤에서는 매일마다 제가 언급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좀 표현하는 건 조금은 그렇지 않나. 그렇지만 저는 제 주장 부분은 결코 바뀌지는 않습니다. 이 시장이 끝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여러분들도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도 과거에 한창 코스닥이, 코스닥이에요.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이 지수가 삼천을 넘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모든 어, 관련된 테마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갔던 때가 있었습니다. 뭐 열 배 이상, 뭐 이십 배 이상 해당 테마만 되었다라고 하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었죠. 과연 그 뒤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굳이 제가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보셔라 라는 측면이고요. 아이씨오를 하지 않은 코인은 국내에서 일반인 대상으로 대량으로 선판매를 했다. 코인 창시자는 천재 또는 신격화했다. 해외 글로벌 기업들이 투자하고 싶어서 줄을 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총수들과 어깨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비밀 대화방이 있다라고 했다. 코인 국내 특허가 없고 해외 특허 출원을 하지 않는다. 창시자의 학벌이 서울대학교 이상이다. 분석적인 사람은 피하고 맹목적인 사람을 모아 현란한 화술로 투자를 권유를 했다. 이벤트와 행사를 자주 한다. 실제 제품은 있지만 블록체인 사업 계획이 엉성한 것에 비해 투자 가치는 엄청 강조를 했다. 공식적인 대외 홍보를 금지시키고 맨투맨 바이럴 마케팅에 주력을 했다. 라는 점인데, 저의 채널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기반으로 항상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그 시점과 그 시기에 대한 트렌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잘 보고 우리는 대응할 필요성이 있겠죠. 물론 제 이야기와 제 주장이 일부 틀리는 부분도 간혹 있습니다. 예, 제가 뭐 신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제가 제 채널에서 이런 내용을 보면서 생각하는 힘을 좀 키우는 부분에 있어서 정보 공유 부분인 거지, 제가 이거 꼭 집어줬으니까 이거 꼭 갑니다, 이런 거 형태로 제가 뭐 선동질하거나 리딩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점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또 어, 서론이 너무 길었고, 그리고 에브리피디아의 바이낸스 부분에 대한 제휴로 인해서 이오스가 좀 좋다 보니까 이오스와 또 관련되어져 있는 에브리피디아도 최근에 좀 어, 재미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로우에 코인 매달 이자 수천 개 던져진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보게 되면 lock-up이 되어 있는 평가 금액도 올라왔고, 불과 몇 달 전 세일가는 단돈 영 점 일 달러였다. 엔비에이 탑샷도 하고 있, 싶은데 저도 비싸게 팔고픈 저렴한 일 인인지라 세일가 자꾸 떠오르다 보니 플로우가 매수는커녕 이자 나오는 즉시 매도만 하고 있네요. 이 일단 이자 받는 최소 서른두 명은 정도는 알고 있는데 이자만 수백 개 받았고 받자마자 던져서 수익이 나더군요. 듣기로는 빠르면 구월 삼십일, 늦으면 시월 중에 lock-up이 풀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아마 홀더 분들은 저 생각하지 않나 생, 어, 어, 하는데 조금은 조심하라는 이야기로 좀 들리네요. 아무튼 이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조만간에 staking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풀어보겠습니다. 조만간에요. 네. 그러하고 마지막으로 뭐 한 커뮤니티 쪽에서도 벌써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조만간에 상반기 중에, 상반기 중에 예스맨이 생각하는 앞으로 매도 시점에 대한 언급을 어, 되게 주관적으로, 매우 주관적으로 다룰 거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저도 제 돈이 많이 들어가져 있는 이 코인판에서 제 돈을 관리를 잘 해야 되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제 돈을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본인 말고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돈은 여러분들이 지켜야 되는 겁니다. 남에 대한 조언은 그냥 참고사항으로 들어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의 힘으로 어, 가장 지혜로운 결정을 잘 내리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어떠한 댓글, 댓글, 구독자님의 한 댓글을 또 보고, 아, 이 시점에서 상반기 중에는 최소한 저에 대한 생각을 어, 한 번은 꼭 공유를 해드리는 게 바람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 콘텐츠도 조만간에 준비를 해서 어, 한 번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좀 시간이 좀 매우 부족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항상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이만큼 성장을 해 주었고, 저도 제 나름대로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예, 해외에 나와져 있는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충분히 계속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 그 점을 좀, 어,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악플은 지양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